주면 끝인데. 어이구 귀여워. 웃는 것도 귀여워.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요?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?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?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?
정신 못 차리게. 정신 못 차리게.
어머, 누구 닮아서 이렇게 귀여워? 어머, 정말 귀엽다. 진짜 귀엽게 생겼다.
귀염둥이 할미.
얘야.
짜증 짜증. 아니야. 짜증 안 났는데 계속 그러면 안 돼.
짜증 안 났는데. 짜증 안 났는데. 예, 소리만.
소리만 그렇게 해.
<laughs> 우리 얘 연기자로 되는 거 어떨까? 좋지, 얘야? 짜증이, 짜증이 좋아요. Come on, come on, come on, 짜증나. <laughs> 아이고, 짜증이 아직도 안 나. 나고 싶은데 안 나. 아이고, 짜증이 안 나. 나고 싶은데 엄마가 짜증 안 나게 막어.